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9월 학평 고1 현대소설 낯선 작품 8개의 모자로 남은 사내. 제목의 힌트를 한번 생각을 했었어야 되겠죠? 낯선 작품이 나왔을 때는 제목을 힌트로 제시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제목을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꼼꼼하게 본다라고 해서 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은 아니잖아요. 자, 모자로 남았답니다. 모자로 남아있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곁에 없다라는 것이 되겠죠. 누가? 이 사내가. 그러면 뭐가 남았다? 모자가 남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읽어봅시다. 나는 남편의 유품을 정리하면서, 그러면서 남편은 누굴까요? 사내가 되겠죠. 그럼 유품에 뭐가 있을까요? 모자가 있겠죠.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 서술자의 남편이 지금 죽었구나. 그리고 유품으로 모자가 남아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단 한 가지도 값나가는 게 없을까? 그만큼 어떻게 살았었다? 나의 남편은 검소하게 살았었다 라는 것도 알 수 있겠죠. 놀라고 민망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심이 있는 게 아니죠. 금전적인 물질적인 욕심이 아니라 남편이 자식들이나 친척들에게 그만큼 좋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게 성공하거나 성취한 것 없어도 생전에 많은 사랑을 받았다라는 거죠. 매우 기뻤겠죠. 그래서 그의 유품을 공평하게 나누었답니다. 하지만 무엇만큼은, 모자만큼은 서술자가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략. 그런 옛일에 얽힌 농담이라면 나는 고약한 성깔에 잔뜩 치받쳐 있었습니다. 과거죠. 남편이 살아 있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당신이야말로 왜 그래? 꼭 틈바구니에 낀 쥐 같잖아 라고 서술자인 아내에게 말을 했죠. 생전 틈바구니에 끼어 봤어야지. 그의 목소리가 하도 연민에 차 있어서 대꾸하지 못했고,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대화 맥락이 중략 부분에서 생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자, CT 촬영을 했는데 안타깝죠? 고루 퍼진 암을 확인할 수 있을 만큼 선명했다. 뇌는 혈관의 회로가 달라서 항암제가 미치지 못한다고 했다. 그러니까 남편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매우 희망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에게 남아있는 유일한 치료법은 방사선을 뇌에다 쬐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란 죽는 연습이었다라고 말을 하면서 안타깝죠. 저도 조금 아픈 적이 있어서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데 정말 힘들고 지친데 만약에 이런 치료를 받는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자, 하지만 밑에 보시면 다시 해본 촬영에서 암은 소멸되지도 줄지도 않은 상태였다. 그 방법도 잘 되지 않았다. 됐습니까? 그 다음 미국에 있는 막내를 잠시 귀국하도록 했다. 당연히 아버지 때문이겠죠. 안타깝지만 그래서 돌아가신 후 장례에 맞춰 오려고 허둥대는 것보다는 생전에 뵈러 오는 게 효도가 아니겠느냐는 게 딴 자식들의 의견이었기 때문에 무엇을 하였다? 들어오도록 하였다. 밑에 자, 그 다음 막내에게 무엇을 사오도록 했다? 모자를 사오도록 했다. 됐습니까? 순무로 된 통짜 중절모였고 비단 리본이 달려 있었다. 그러나 태가 너무 넓어서 신사 모자라기보다는 마치 무엇 카우보이 모자를 연상시켰다. 아니나 다를까 4살짜리 손자 녀석이 와 장고 모자다 하면서 빼앗고 싶어 했고 남편은 장난을 쳤죠. 손자랑. 손자와 죽기 전의 마지막 장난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그 장고 모자가 여덟 번째 모자이자 마지막 모자가 되었습니다. 안타깝죠? 자, 그러면서 밑에 좀 더 안타까운 부분, 서술자는 요새도 가끔 그가 남긴 8개의 모자, 그리고 그 모자에서 머리카락 한 오락이라도 찾아보려고 더듬어보는 남편에 대한, 죽은 남편에 대한 그리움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러한 행동을 한 것이겠죠. 됐나요? 그 여러 개의 모자는 멋이나 체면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단지 민머리를 가리기 위한 것이었다.
그의 몸을 차디찬 땅속에 묻은 건 확실한데 여전히 무엇하고 있다? 그리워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남편과 관련된 내용. 평범한 사람이고 잘난 척도 할 줄 몰랐다. 담소는 즐겼지만 그럴듯한 말을 할 줄 몰랐다. 전부 다 내용 일치로 출제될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요 정도로 보시고 밑에 핵심 정리와 해제 읽어보시겠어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밑에 이해와 감상도 한번 보시고. 됐나요? 자, 낯선 작품 문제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에고. 자, 보여드릴게요. 학평 변형 문제 1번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정답도 보여드릴게요.
됐나요? 보셨나요? 자, 그래서 하나만 또 말씀을 드리면 학교에서 만약에 이 지문을 가지고 시험에 출제를 한다면, 중간고사가 되겠죠. 출제를 한다면 이러한 학평을 지금 저희가 변형을 한 것처럼 실제 학력평가 문제를 이렇게 변형을 해서 출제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점도 유의를 하시고, 뭐 새롭게 이렇게 출제를 하는 경우보다는 이렇게 기존의 문제를 학력평가에 있는 문제를 출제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래서 해당 문제들을, 관련 문제들을 풀어보시는 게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됐습니까? 자, 오늘 영상도 이렇게 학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